음이 여러 개인 글자를 다음자라고 해요. 多音字. 목적지에 도착했어. 目的地. <laughs> 目的地라고 읽으시면 안 돼요. 目的地, 目的地. 목적지인데 이때는 的라고 읽지 않고 地라고 읽어야 돼요. 이건 누구 거야 라고 할 때는 谁的. 이때는 的라고 하죠. 谁的.我的我的 내 거야. 我的谁的. 콜라 마시고 싶어. 콜라는 可乐라고 <laughs> 발음하면 안 되겠죠. 콜라는 可乐可乐. 나는 음악 듣고 싶어. 听音乐라고 하면 안 되겠죠. 音乐音乐可乐音乐. 어디 가는 길이야? 어나 은행이가 银行. 은행은 银行이라고 하면 안 되죠. 银行银行. 말만 하지 말고 행동할 때야. 行动이라고 하면 안 돼요. 行动行动 행동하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大家好 이렇게 인사하죠. 大家好. 의사 선생님을 만났어요. 의사 선생님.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 만났어요. 大夫你好. 비 <laughs> 大夫라고 하면 안 돼요. 大夫. 의사 선생님은 大夫. 이야, 너 정말 대단하다. 了不起. 비 了不起라는 말은 없어요. 대단하다는 了不起,真了不起,真了不起. 대단해요. 엄청 많아요. 多了去了,多了去了. 엄청 많다라고 할 때는 多了去了,了, 了. 발음이 두 개다. 못 가요. 去不了,去不了. 갔어요. 去了,去了. 오케이? 호기심이라고 할 때는 好奇心,好奇心,好奇心. Good idea라고 할 때는 好主意,
好主意啊！
好主意. 다시 시작하다. 重新开始. B <laughs> 重新开始,重新开始. 중요하다는 뭐예요? 重要,重要. 중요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. 重中之重,重中之重,重中之重. 추억의 전자오락 게임 갤럭시 소리 같지 않아요? 重中之重,重中之重,重中之重。 <laughs> 学会了吗？
一个字儿绝。
记得关注点赞。
天下第一中文台。